어, 요거 코코마마라는 곳인데 갑자기 오다가 찾게 됐어요. 코코마마라는 곳. 어, 요거트 뭐 그런 전문점인가, 요거트 망고 전문점. 사람들이 많이 밖에서 먹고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여자친구가 지금 주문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코코마마. 옆에는 또 다른 식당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저 시내입니다. 쉴게요. 그래서 주문하러 왔어요.
이걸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망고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망고를 한, 해, 어, 망고를 이만큼 한다.
어, 어. 어, 망고 하자. 아.
이게 베스트셀러. 어, 이거 맛을 정하네.
어. 음.
코코.
이 세 가지가 있나? Mix. 우리 mix하자.
그래, mix하는 거 잘 모르니까.
어. Mix에다가 medium 그 망고 올리고.
어, medium.
그럼 사백, 삼백이십 페소. 맞지?
잠시만.
Choose size with mango or no mango 해가지고 no mango면 요거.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오, 신기하다. Wow.
Medium에 이거.
With this one, no mango with mango.
베스트셀러에.
With mango.
아, 이거 망고.
어, with mango.
네, 망고. 네.
Yes, yes.
아, 아, mix.
Mix, mix, mixed. Yeah.
아, 이게, 이거 진짜
음.
Maybe you have small bill.
오, 바로 해주시는구나.
왜냐면 밑에로 떨어지잖아.
Wow. 오, thank you. 어, 코코넛을 저렇게 직접 뭐 박스로 만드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대박이다.
어, 나왔습니다. 뭐, 헉! 오, 신기하다.
뭐야, 이게 무슨 맛일까?
너무 신기해.
안 뭔가 너무 떨린다, 어떡해?
어, 이게 삼백이십 페소지?
어.
만 원.
삼백이십에서 얼마인지 봐볼게.
어, 얼마야?
여러분, 계산기를 쓰세요.
어.
아이씨. 팔천 원.
오, 싸다. 팔천 원 삼십 원.
팔천삼십 원.
어, 좋습니다. 팔천삼십 원이네요. 먼저 먹어보세요, 자기씨.
기대돼요.
어, 진짜 코코넛이구나. 와.
일단 이걸 먼저 먹어볼게요. 맛을 mix를 했거든요.
오케이.
이거 영어로 뭐야?
뭐, 무슨 맛이야? 코코 어쩌자 했어. 신기해?
아니, 그냥
응.
한국에 있는 그, 그 인스턴트 그 아이스크림 같고, 이게 코코넛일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한국인 아니.
이거는 한국에 있는 그 메론 인스턴트.
어. 어, 그래?
이거 코코넛.
어, 어.
이게 팥인 것 같은데, 팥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쌀튀기인 것 같아.
어, 어. 어. 오, 신기하다.
내, 내 생각에는. 티밥처럼.
와, 오.
그리고 망고는 되게 이렇게 작게, 작게 몇 개만 썰어 있네요.
음, 음.
많진 않아요.
음.
그치만 팔천 원에 이렇게 분수 같은 거를 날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좋네요. 어, 아무튼 맛있게 먹을게요.
음, 요거 제가 좀 먹고 있는데 이게 팥이 아니고 밥입니다. 밥. 밥 같아요. 먹어봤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어, 밥 같고. 오, 진짜 완전, 응, 너무 맛있어.
아, 진짜네?
와, 너무 건강해. 어, 여러분들 어쩌다 찾은 거긴 한데, 어, 코코 판단, 꼭 원래 코코는 좀 멜론 섞은 건가?
뭐야, 코코 판단이 뭐야 도대체? 판단이 뭐야 도대체?
신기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꼭 와서 먹어보세요. 강추드립니다.
저희의 최고.